자, 와, 밀어 쓰러뜨리셨는데요.
어, 예.
자, 공격 들어가시죠.
자.
공격 들어가시죠.
자, 어! 자, 어!
구하라!
어!
구하라! 다시!
와, 야, 이깁니다.
와! 마지막에 크리스탈 씨가 약간 정신을 놓은 상태에서 뒤로 밀려서 빠지고 말았습니다.
네. 네. 아, 그리고 찬성 씨가 구하러 갔는데, 어, 구하러 갔는데 크리스탈 씨가 그냥 혼자 나왔어요.
네. 아, 예, 예.
네. 여자 아이돌 씨름의 제왕 하나 축하드립니다. 자, 아이돌의 제왕이 되기 위한 두 번째 관문, 남녀 아이돌 간 호흡을 알아볼 수 있는 시간입니다.
네, 상대방을 얼만큼 배려하는지 그게 관건인 시간이기도 하죠.
그렇습니다.
네, 남녀가 한 팀이 돼서 게임을 할 건데요.
자, 네.
어떻게 팀을 정할지 여러분 좀 궁금하시죠? 예.
아, 자, 이 커플은 말이죠.
네.
사실은 어젯밤에 아, 이미 다 정해졌습니다.
예.
아, 어젯밤에 이미 커플이 다
그 순위 정하고
그렇죠? 첫 번째 대결입니다. 먼저 이 등 커플이죠.
예.
민호, 크리스탈. 네, 민호 씨, 크리스탈.
자, 그리고 하위권에선 찬성, 선아!
네.
팔 등 커플.
자성선합니다. 네.
예.
상위권 팀 응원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상위권 팀, 상위권 팀 응원 준비 시작.
예. 빛나라 크리스탈.
자, 하위권 팀, 하위권 팀. 자, 화이팅 준비 시작. 자, 자, 출발해볼까요?
네.
자, 준비. 하위권. 자,
상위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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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라!
자, 준비 시작. 자, 갑니다, 갑니다, 갑니다.
양팀 비슷합니다. 예, 누가 이길지 몰라요. 예. 오, 오, 아유.
자, 올라가, 올라가야 돼. 목만 세워야 돼요, 목만.
자, 오, 목마를 세우든지 무조건 여자분을 위로 올려보내야 됩니다.
자,
예.
네, 자, 자,
아유,
네.
백수 커플, 백수 커플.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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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자, 그렇죠. 자, 자, 됩니다. 자, 돼요. 네. 다리가 높죠. 네. 다리를 짚어야 돼요. 잠수! 잠수해서 목마를 때가 잠수를. 그렇죠. 잠수! 잠수해서 목마를 때가 잠수를. 그렇죠. 뭐 하세요? 자, 야, 이 바보야! 잠수하라고! 자, 던졌어요. 잠수하라고! 자, 던졌어요. 잠수하라고! 뭔가, 뭔가, 저 뭐 하는 거예요, 도대체? 자, 뭐 하는 거예요, 지금? 자, 뭐 하는 거예요, 지금?
얼마나 얼마나 더 너를 이렇게 바라봐.
잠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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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잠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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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자, 못 나와, 못 나와, 못 나와, 못 나와, 못 나와, 못 나와.
예, 저러다가 못 나오게 되면 어떡하죠? 예. 예, 저러다가 못 나오게 되면 어떡하죠? 예. 아, 머리를 부여잡으면서요. 이기고 싶다는 의지를 사나 씨가 머리를 부여잡으면서 보여주고 있어요. 사나 씨가 머리를 부여잡으면서 보여주고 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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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우, 떨어지기 싫다 이거죠. 예. 아우, 떨어지기 싫다 이거죠. 자, 우리
자, 잠수.
어, 어, 프리셋! 어, 어, 프리셋! 프리셋! 입에 물면 돼요.
입에.